아, 엉덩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정신 차리라. 동만아 가자. 예? 잠깐만요. 참. 아니다, 할 말이 없어. 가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진짜 예뻐서 저러겠습니까? 당연히 다 장난이지. 다 장난이죠. 제가 금사빠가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로. 아니, 무새끼가 아니라 여러분, 전 금사빠가 아니에요. 왜 저한테는 장난도 안 쳐주냐고요? 스피릿이네? 아니. 뭔데 이거? 뭔데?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제발. 아, 씨발. 야, 진주차 보고 있는데. 뭐야, 이거 언제 왔어? 야, 진짜 보고 있는데 갑자기 온다고? 이런 싸가지가. 어허, 개꿀. 아, 개꿀. 아, 개꿀. 아, 개꿀. 이 귀여운 녀석 싸대기를 착. 얘는 혼주 좀 놔야겠다. 안 되겠다. 뭐야, 나 오른쪽에 라이브 떴는데? 이거 <laughs> 혼자 난리 났다. 방송을 보길 원한다고요? 파전에. 아, 방송을 보길 왜 원하세요? 원하지. 아, 뭐야? 왼쪽에 채팅창 생겼는데? 실화인가 저거? 아니, 뭔데? 아니, 보지 마세요. 아니, 보지 마십시오. 아, 렉 걸리잖아요. 나이스. 낚여라. 아, 안 낚이네. 스팀 기능이라고? 아이고, 이 뭐하냐, 혼자서. 니 혼자 참 고생이 많아. 어? 고생이 많아, 고생이. 또 마전에 개어치거리 하지. 아무 일도 없으면서. 귀엽다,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 아, 단축하면서. 아, 브리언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난리 났쥬? 저 난리 났쥬? 난리 났쥬? 넘어갈 거임 수고 싸대기를 착! 넘는 거 개느리거든요? 스피릿? 싸대기를 착! 스피릿에서 제대로 사용할 줄을 모르네. 근데 저는 너무한 거 해크한 거고. 야, 니 그거 나한테 오발적이 다 되겠다, 니. 싸대기를 착! 부시라, 그래. 부시고 혼나. 뭐한대, 니 그걸로. 그 좋은, 아, 잠깐만요. 그 좋은 캐로 뭐한, 뭐야, 이거. 와, 씨! 잠깐만, 나 앞에. 네? 아이, 하지 마세요. 아이. 아! 아! 싸대기를 착! 오!
오! 아니, 칼집이다, 이거. 와, 존나. 근처. 판자 팍! 판자 팍! 까비. 방송 껐다고. 아우지 욕심인데, 이거? 아우지 욕심이다, 이거. 이거 어떻게 꺼요, 방송? 아니, 그리고, 아. 왜? 아. 아. 왜? 티빙 많이 했지? 아. 티빙 많이 했지? 그래, 존나 좋아하는데, 스팀 설정에 방송 탭 있다고요? 스팀 설정? 아! 아니, 그리고 이 얼굴 보면서, 예? 아, 누리제니 어서 좀 반갑습니다. 야, 구해도 돼. 나이스. 지금 기회, 지금 기회, 지금 기회야. 야, 지금 기회라니까? 오케이. 내가 사픽한테 뭐 했나 보다. 어. 아니, 외모비하가 아니라. 아, 뭔 소리야. 내 지금 뭐 미션 중이라서. 미션 중이야, 미션 중. 어. 아니, 그게 뭔 소리야. 아니. 아, 비하가 아니고. 아니, 뭔 소리야. 아니, 비하 안 했는데요? 그냥 얼굴이 되게 이쁘시다고요. 아니, 되게 이쁘신데? 아, 진짜로. 나 방금 심쿵했잖아. 나 방금 심쿵했잖아. 진짜로. 나 진짜 방금 119에 전화할 뻔했어. 진짜 심장 쿵쾅거려가지고. 아, 너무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진짜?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정말로. 나 정말 진심이야, 이거. 정말 진심이에요. 아, 정말 심쿵했어요. 이거 개쓰레기, 이거. 어? 나 존나 깨하려고. 근데 내가 이 친구한테 뭘 했나 본데? 충분히 이해한다. 내가 뭔가 한 업보가 있겠지. 아, 세 개 다 돌렸네. 이거 여기만 남은데, 그러면? 아니, 뭐 영혼이 없다니, 정말로. 진짜 보고, 와, 진짜 이 여자다까지 이 생각이 들었다니까, 진짜 나는? 어어어어! 진짜 그 정도였어요.
아니, 나가고 싶은데 이거 나가야 되는데. 아, 진짜로. 아니, 그게 아니야. 아니. 저 뭔데? 두 명 누구야? 저 두 명 나가십시오. 저 뭐야, 저 두 명. 아니, 그게. 아니, 결혼 거부할 수 있잖아. 아니, 결혼도 거부가 안 됩니까? 어, 왜? 아니, 결혼도 거부가 안 되는 거야, 이제는? 무조건 해야 돼? 그런 시대가 온 거야, 이제는? 아니, 난 거부권도 없는 거야? 아니, 뭐라고요? 아니, 뭔 소리예요? 아니, 못생겨서가 아니라 그게 내 스타일인데. 저는 여러분 강사빠가 아니라니까요. 아니, 조만간 국수 먹으러 간다니 뭔 소리예요, 대체. 야, 개구 2명 이상 탈출이다, 이거. 알겠지? 가자. 삐 개구. 개구를 찾아서 바다로 갈까요? 두 명 이상이잖아, 이거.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야! 어? 야, 그런 시간 따라와, 따라오라고. 저기 유진씨, 따라오시라고요. 아이, 개구, 나 개구, 나 개구. 아이, 따라오세요, 빨리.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아이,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제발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유진씨. 나가시면 안 됩니다. 나가시면 안 됩니다. 몰라. 나 사픽이랑 나갈게요. 나 사픽, 아, 몰라. 아, 나 사픽이랑 나갈 거야. 아, 몰라, 몰라. 아, 몰라, 몰라. 나 사픽이랑 나갈 거야. 아, 버려, 버려. 아, 몰라, 몰라. 제발. 야, 개구 나가자, 친구야. 넌 날 존나게 하려 했지만 난 널 버리지 않았어. 알고 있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나도 버리지 않았다. 따라와, 따라와. 그냥 쭉 따라와. 형만 믿어, 형만 믿어. 개구, 제발, 개구 찾아야 돼, 개구 찾아야 돼. 개구 찾으면 말해. 알겠지? 개구 찾으면 말해. 야, 나갈 수 있어. 두 명. 개구 있어? 개구, 아, 개구 없다. 어딨어? 찾았어? 개구. 개구는 임마. 아, 개구, 아, 야, 거기 사람이야. 스피드 온다, 스피드 온다, 스피드 온다. 개구 어딨어, 개구. 야, 튀어! 야, 뛰어, 뛰어. 아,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아, 젠장. 아, 잠깐만. 아, 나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쫄리지 않는다, 스피릿. 어? 야, 친구야, 제발. 아, 제발. 야, 여기로, 여기로, 제발. 와라. 야, 제발. 아, 제발 와줬으면 좋겠다, 제발. 아, 제발 와주라, 제발. 와, 씨발.
야, 어딨어? 아, 족같은 게임. 아, 족같은 게임. 어? 이거 손절 안 한다고? 손절 안 해? 아, 저 마지막이었어요? 나 마지막이었어? 아, 역같네, 씨. 아까 사패 이거 나 존나 깨려고.